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충청도의 한적한 시골 마을. 그곳에서 태어난 진우는 말이 적고 얌전한 성격이었다. 또래들 사이에서도 유난히 눈에 띄지 않는 아이였지만 그의 몸놀림만큼은 남달랐다. 민첩했고 반사신경은 놀라울 정도로 빨랐다. 동네에서 처음 싸움을 하게 된 날은 친구가 윗동네 아이들에게 억울하게 맞고 돌아온 날이었다. 진우는 아무 말 없이 친구의 눈물 자국을 손등으로 닦아주고는 다음 날 그 아이들을 찾아갔다. 그날 오후 나무 밑 운동장 한쪽에서 뭔가가 터졌다. 오 대 일 점 누구도 진우가 이길 거라 예상하지 못했다. 그러나 진우는 첫 주먹에 단번에 상대를 쓰러뜨렸고 나머지는 도망치듯 흩어졌다. 그 순간부터 그는 더 이상 평범한 소년이 아니었다. 말은 없어도 싸움 앞에서는 단호했다. 그의 방식은 이랬다. 먼저 때리진 않는다. 하지만 한번 싸움이 시작되면 끝장을 본다. 중학교에 진학하면서 소문은 더욱 커졌다. 천안, 아산, 당진, 예산, 홍성 등 충청권 각지에서 싸움을 잘한다는 아이들이 그를 시험하러 찾아왔고 진우는 한 명도 놓치지 않고 승리를 거머쥐었다. 상대는 대부분 진우를 얕봤지만 한번 그 주먹을 맞고 나면 생각이 바뀌었다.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스피드, 빈틈없는 자세, 마지막엔 상대를 쓰러뜨리고도 일으켜 세워주는 묘한 배려까지. 그에겐 일종의 룰이 있었다. 쓰러뜨릴 순 있어도 짓밟지는 않는다. 하지만 그렇게 이름을 알리게 된 대가는 컸다. 학교에 붙어있던 그의 이름은 곧 지역 교육청의 리스트에도 올라갔다. 비행 청소년으로 분류되면서 진우는 더 이상 학교 안에서 환영받지 못했고 결국 퇴학 처분을 받았다. 부모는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갔다. 그러던 어느 날 서울에서 약국을 운영하던 큰형이 연락을 해왔다. 진우를 데려와 다시 교육시키겠다고 했다. 부모는 울며 겨자 먹기로 진우를 형에게 보냈고 그렇게 진우는 서울 장충동의 붐비는 골목으로 옮겨왔다. 그러나 큰물에서의 삶은 그에게 오히려 자극이 되었다. 서울의 조폭 문화, 조직적인 싸움, 파벌 다툼은 충청도의 단순한 주먹 싸움과는 차원이 달랐다. 하지만 진우는 금세 적응했다. 아니, 그보다 더 빨리 정상에 올라섰다. 본격적인 조직 세계에 발을 들이게 된 것이다. 그 과정은 치열했다. 건달들에게 둘러싸여 일대일 싸움을 강요당하기도 했고 뒷골목에서 몰래 무기를 쥐어주며 유혹받기도 했다. 그러나 진우는 끝까지 자신의 원칙을 지켰다. 주먹 하나로 정면 승부, 연장 따윈 쓰지 않았다. 몸의 흉터는 늘어갔고 관절은 휘어졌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맑았다. 그것이 오히려 사람들을 두렵게 했다. 진우는 조용히 서울 서부의 한 구역을 장악했다. 아직도 단 한 번도 싸움에서 진 적이 없었다. 사람들은 그를 전설이라 불렀다. 그러나 정작 그는 조용히 생각했다. 자신은 여전히 그날 친구의 눈물에서 멈춰 있다고. 싸움의 시작은 정의였고 보호였다. 그러나 이젠 점점 그 의미가 흐려지고 있었다. 그가 진짜 싸워야 할 상대는 따로 있다는 걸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했다. 그것이 진짜 변화의 시작이었는지도 모른다. 서울의 거리는 숨 막히도록 치열했다. 충청도 시절 싸움은 주먹과 주먹의 맞대결이었다면 이곳은 정보와 돈, 그리고 배신이 엉켜있는 전쟁터였다. 진우는 처음에는 길을 잃은 듯했다. 형의 약국 뒤편 작은 방에서 숙식을 해결하며 낮에는 약 배달을 돕고 밤이면 조용히 서울의 분위기를 익혀갔다. 그러던 어느 날 형의 거래처였던 의류상가에서 싸움이 벌어졌다. 상인끼리 다툼이 커지며 손님들까지 불편을 겪던 상황. 진우는 망설임 없이 뛰어들었다. 한쪽 구석에서 벽돌을 들던 남자의 손목을 붙잡고 그 자리에서 제압했다. 단 삼 초면 충분했다. 사람들은 놀랐고 그 소문은 상가 골목을 타고 빠르게 퍼져나갔다. 그렇게 진우는 저 건들면 안 되는 애라는 인식을 얻게 되었다. 진우를 눈여겨보던 이는 다름 아닌 서부 조직의 중간 보스였다. 그는 진우를 불러 조용히 일 좀 해볼 생각 없냐고 제안했다. 진우는 잠시 망설였다. 하지만 그 눈빛에서 옛 충청도 시절의 정의는 이미 흐려지고 있었다. 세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다. 정의만으로는 지켜낼 수 없는 약자들을 그는 너무도 많이 봐왔기 때문이다. 이후 진우는 조직의 말단에서부터 다시 시작했다. 다툼 중재, 장사꾼 보호, 시장구역 확보. 싸움보다 사람의 심리를 꿰뚫는 능력이 요구되었고 진우는 그조차도 금세 습득해냈다. 다른 조직원이 강압적으로 돈을 거둘 때 진우는 정중하게 대화로 설득하며 문제를 풀었다. 그것이 오히려 상인들의 신뢰를 얻었고 조직 내에서도 이례적인 방식이라며 존경받기 시작했다. 싸움은 여전히 필요했다. 서울은 주먹을 포기한 자에겐 너무도 차가운 도시였다. 하지만 진우는 이제 단순히 이기는 것에 관심이 없었다. 그는 가끔 밤마다 아버지의 얼굴을 떠올렸다. 무거운 짐을 짊어진 채 밭을 갈던 그 손, 그 손에 비해 자신은 무엇을 쥐고 있는가 자문했다. 조직은 점점 그의 손을 놓지 않았다. 그는 서부권의 주요 거점을 관리하며 건달이라기보다 하나의 운영자로 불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럴수록 마음 한구석이 비어갔다. 무엇을 위해 이 모든 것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마침내 위기는 찾아왔다. 경쟁 조직과의 충돌, 피할 수 없는 대결이었다. 진우는 그 싸움에서 다시 한번 자신의 원칙을 지킬 수 있을지 시험받게 된다. 서울의 거리는 이제 진우에게 익숙한 사냥터가 되어 있었다. 이곳에서의 질서와 룰은 알고 있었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조직 내에서도 확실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었다. 하지만 안정은 오래가지 않았다. 늘 그랬듯 싸움의 세계는 평화를 오래 허락하지 않았다. 진우가 관리하던 서부시장 일대에 새로운 조직이 발을 들이기 시작했다. 원래는 북부 쪽에서 활동하던 이들이었지만 점차 세를 넓히며 물류, 유통, 심지어 상인들의 가게, 임대까지 손을 뻗어오고 있었다. 처음에는 경계만 하던 진우도 한 달 사이에 세 번이나 상인들이 폭행을 당하는 일을 겪고 나서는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었다. 진우는 먼저 대화를 시도했다. 피를 흘리는 싸움보다 합의를 원했다. 하지만 상대 조직은 달랐다. 그의 대화 시도는 겁을 먹은 것으로 해석되었고 곧바로 그의 지역 상가의 불량배들이 들이닥쳤다. 일부러 진열장을 깨부수고 상인을 밀쳐 다치게 했다. 진우는 더 이상 참지 않았다. 그날 밤 진우는 단 두 명의 후배와 함께 상대 조직의 거점으로 향했다. 불이 꺼진 골목, 그 앞에 모인 스무 명의 조직원. 진우는 담담히 걸어갔다. 먼저 말을 걸었다. 상황을 수습하자고. 하지만 한 젊은 조직원이 대뜸 주먹을 휘둘렀다. 진우는 그대로 피하고 반사적으로 상대의 팔을 꺾어 땅에 눕혔다. 단 한 동작, 단 한 번의 기술이었다. 순식간에 정적이 흘렀고 상대편은 당황하기 시작했다. 진우는 말했다. 이 싸움은 지금 끝내자. 다시 내 구역에 발들이면 그땐 대화 없이 끝낼 거라고. 그날 이후로 상대 조직은 다시는 서부시장 근처에 얼씬거리지 않았다. 싸움은 끝났지만 진우의 마음은 편하지 않았다. 자신의 방식이 통했던 것이 아니라 결국 다시 주먹을 들어야만 했다는 사실이 그를 괴롭혔다. 며칠 뒤 조직의 수뇌부는 진우에게 더 큰 자리를 제안했다. 서부 전체를 넘겨받아 실질적인 운영을 맡아달라는 것이었다. 진우는 망설였다. 명예와 돈, 영향력이 따르는 자리. 하지만 그는 이미 알고 있었다. 그 자리에 앉는 순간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결국 진우는 그 제안을 거절했다. 대신 자신이 맡은 구역에서만 조용히 일하겠다고 말했다. 그 결정은 조직 내부에서 논란이 되었지만 아무도 그를 직접적으로 비난하지는 못했다. 그는 이미 싸움의 전설이었고 그 누구도 그의 진심을 의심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 즈음부터였다. 진우는 점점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다. 거울 속에서 늙어가는 얼굴, 문득 떠오르는 어린 시절의 추억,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 한때 떠나보냈던 고향, 그곳에서 그를 기다리는 이들이 있다는 사실이 문득 가슴을 찔렀다. 그는 결심한다. 이제 다음 싸움은 세상을 상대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상대로 벌일 시간이라고. 진우는 고요한 새벽에 깨어났다. 그날따라 유난히 하늘이 붉었다. 장충동 골목의 밤과는 다른 충청도 고향의 새벽이 떠올랐다. 오래전 밤머리에서 고추를 따던 어머니의 손길, 비닐하우스를 손보던 아버지의 등이 흐릿하게 스쳐 지나갔다. 그 모든 것이 한순간 아득해졌다. 서울의 골목을 지배했던 사내는 이제 하루에도 몇 번씩 거울을 들여다보며 생각했다. 언제부터 내가 이 얼굴이 되었지. 눈가 주름이 깊었고 머리카락에는 새치가 뿌리를 내렸다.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진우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이젠 놓을 때도 되었다고. 조직에서 완전히 발을 빼기로 마음먹은 날, 그는 조용히 각서를 준비했다. 누구도 피해보지 않도록, 누구에게도 빚지지 않도록 정리했다. 후배들은 반발했다. 형, 이건 배신 아닙니까? 몇몇은 눈물까지 보였다. 하지만 진우는 말없이 그들의 어깨를 토닥였을 뿐이었다. 이 싸움은 이긴 싸움이 아니라 이제 끝낼 싸움이다. 그는 서울의 모든 구역, 권한, 수익을 내려놓고 단 하나의 부탁만 남겼다. 더 이상 이 동네 애들만큼은 끌어들이지 말아달라고. 조직 수뇌부는 침묵했고 오래된 선배 한 명이 말했다. 내가 떠나는 건 아쉽지만 그래. 그렇게라도 살아남아줘. 짐은 간단했다. 가방 하나에 옷 몇 벌, 그리고 오래된 사진 몇 장. 진우는 그렇게 서울을 떠나 충청도의 한 재래시장으로 내려왔다. 그곳엔 여전히 변함없이 장사를 하고 있던 아내가 있었다. 한때 그를 떠났던 아내는 아픈 몸을 이끌고 작은 옷가게 하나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다. 진우는 말없이 옆에 섰다. 그리고 처음으로 말했다. 미안하다고. 아내는 아무 말 없이 옷걸이 하나를 그에게 건넸다. 그럼 이것부터 정리해요. 그날 이후로 진우는 시장에서 살았다. 옷을 접고 손님을 맞고 아내와 함께 저녁을 지으며 하루하루를 정리해갔다. 그리고 어느 날 근처 고등학교에서 연락이 왔다. 한 청소년이 폭력 사건으로 퇴학 위기에 처해 있는데 과거 경험자가 조언을 해줄 수 있냐는 것이었다. 진우는 머뭇거렸다. 자신이 감히 그 아이에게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 그러나 곧장 고개를 끄덕였다. 다시 싸우지 않기 위한 싸움이라면 해볼 만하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그는 조심스럽게 아이를 만났다. 삐딱하게 앉아있는 소년은 그를 보고 말했다. 늙은 양아치가 뭔 말을 해요. 진우는 웃었다. 그리고 주먹도 말도 쓰지 않았다. 그저 기다렸다. 그리고 아이가 다시 입을 열 때까지 시간을 함께 버텼다. 그날 밤 진우는 잠들기 전 작은 다이어리에 이렇게 적었다. 내 주먹은 이제 사람을 쓰러뜨리는 데가 아니라 사람을 붙잡는 데 써야 한다. 진우는 이제 재래시장에서 아내와 함께 옷을 팔며 살아가고 있었다. 그곳은 매일이 조용하고 단순한 일상의 반복이었지만 그 단조로움 속에서 진우는 잊고 지냈던 감정을 되찾아갔다. 장사를 하며 만나는 손님들과의 인사, 셔츠, 단추를 고르며 웃는 아이, 진우에게 이것은 새로운 싸움의 방식이었다. 말로 하고 눈으로 공감하며 마음으로 손을 내미는 방식이었다. 진우가 청소년 선도활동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일 년이 흘렀다. 학교, 청소년센터, 보호관찰소를 돌며 불안한 아이들을 만났고 그는 자신의 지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으로 아이들과 연결되기 시작했다. 다혈질, 가출, 폭행, 절도. 대부분의 아이들은 처음엔 그를 무시하거나 대들었지만 진우는 단 한 번도 주먹을 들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기다렸다. 마치 오래전 자신이 그랬듯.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평소에도 말을 안 듣기로 유명한 고등학생 무리가 진우의 선도 강연 자리에 나타났다. 그중 한 아이가 진우의 과거를 모른 채 비웃듯 말했다. 어르신, 요즘 세상에 주먹 좀 썼다고 인생 훈계하시는 거 웃기지도 않네요. 순간 강의실의 공기가 싸늘하게 변했다. 주변 어른들이 제지하려 했지만 진우는 말렸다. 그는 천천히 걸어 나가 아이 앞에 섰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말했다. 말로 안 되면 몸으로 느껴야 알겠지. 그 말에 아이는 도리어 깔깔 웃으며 팔을 뻗었고 그 순간 진우의 몸이 움직였다. 노인에게 느려 보였던 움직임은 단 한 동작에 모든 걸 뒤집었다. 아이는 순식간에 팔이 꺾여 바닥에 엎드려졌고 신음 소리와 함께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진우는 말없이 손을 뻗어 아이를 일으켰다. 그리고 다시 자리에 앉아 조용히 말했다. 내가 여기 온 건 싸우러 온 게 아니야. 다시는 내가 이런 싸움에 끌려가지 않게 하려고 온 거야. 그날 이후 그 소년은 진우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 주말이면 시장에 들러 옷 접는 일을 도왔고 진우와 함께 점심을 먹으며 세상 이야기를 배워갔다. 시간이 지나며 그 아이는 동네 중학교 후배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또 다른 선도자가 되어갔다. 그렇게 진우 곁에는 하나둘씩 청소년들이 모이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수학 문제를 물어봤고 누군가는 이불 가게 진열을 도왔다. 이름 없는 작은 공간이 아이들에게는 피난처가 되었고 진우에게는 속죄이자 희망이 되었다. 가끔, 아주 가끔 옛 동료들이 찾아와 술 한잔하자며 진우를 불렀다. 하지만 진우는 고개를 저었다. 나는 지금 이 골목에서 싸우고 있어. 다시 주먹을 안 드는 싸움을. 그 말을 들은 한 후배는 고개를 숙이고 말없이 돌아섰고 다음날 시장 앞에는 따뜻한 붕어빵 한 봉지가 놓여 있었다. 진우는 오늘도 새벽에 가게 셔터를 열며 속으로 되뇌었다. 어떤 싸움은 이기면 안 돼. 지는 게 이기는 거지. 진우는 시장에서의 삶에 익숙해졌다. 아내와 나란히 옷을 접고 아이들과 웃으며 지내는 일상이 이제는 낯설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조용히 말했다. 큰아들이 연락을 해왔다고. 진우는 잠시 숨을 멈췄다. 몇 년 전 자신이 감옥에 있던 시절 어린 마음에 상처받고 연락을 끊었던 아들이었다. 며칠 뒤 아들은 시장 앞에 나타났다. 진우는 말없이 그를 바라보았다. 키가 훌쩍 커 있었고 얼굴엔 어릴 적 모습이 남아 있었다. 하지만 눈빛은 낯설었다. 아들은 고개를 숙인 채 말했다. 오래 고민했어요. 근데 이젠 나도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진우는 아무 말 없이 아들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그날 저녁 세 식구는 함께 밥을 먹었다. 식탁 위엔 반찬이 몇 가지 없었지만 진우는 그 자리에서 어떤 싸움보다 큰 승리를 맛봤다. 그는 속으로 되뇌었다. 내가 이 순간을 기다렸다고. 며칠 뒤 둘째 딸도 연락을 해왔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며 힘들게 살고 있다는 소식에 진우는 주말마다 반찬을 싸서 아내와 함께 버스를 타고 올라갔다. 딸은 처음엔 어색해했지만 점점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한 번은 퇴근 후 집 앞에서 아버지를 마주하고는 눈시울을 붉혔다. 아버지, 나 어릴 때 무서웠어요. 근데 지금은 고맙고 미안해요. 진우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말 하지 않았다. 대신 가만히 딸의 손을 잡아주었다. 그 손은 거칠고 투박했지만 딸에게는 세상 가장 따뜻한 손이었다. 가족과의 관계가 회복되자 진우는 더욱 단단해졌다. 삶의 중심이 다시금 잡힌 듯했다. 이제 그는 매일 새벽이면 시장에 나가 문을 열고 점심이면 아이들과 이야기하고 저녁이면 아내와 나란히 앉아 하루를 정리했다. 그의 삶은 평범했지만 그 평범함이야말로 진우에게는 가장 특별한 선물이었다. 주먹으로 지배하던 시절엔 느낄 수 없었던 감정들, 웃음, 눈물, 그리고 사랑. 그 모든 것이 지금의 일상 속에 담겨 있었다. 어느 날 시장 뒷골목에서 다시 불량 청소년 몇 명이 소란을 피웠다. 상인이 당황해 도움을 청하자 진우가 조용히 다가갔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말했다. 여긴 내가 지키는 동네야. 내가 이 동네에 오래 있고 싶으면 그 손부터 내려놔. 아이들은 잠시 버티다가 결국 고개를 숙이고 돌아갔다. 상인은 물었다. 어르신, 무섭지도 않으세요? 진우는 웃으며 말했다. 무서운 건 싸움이 아니에요. 다시 그 길로 돌아갈까봐.
그게 더 무서운 거죠. 그날 밤 진우는 가족들과 함께 시장 축제에 참석했다. 작은 무대에서 초등학생들이 노래를 부르고 사람들은 박수를 쳤다. 진우는 아내의 손을 잡고 미소 지었다. 겨울바람이 부는 어느 날 아침 시장 입구에 검은 승합차 한 대가 조용히 멈춰 섰다. 진우는 평소처럼 셔터를 올리고 있었고 아내는 안에서 바지 단을 정리하고 있었다. 차량에서 내린 사람들은 낯익은 인상들이었다. 과거 조직에서 진우와 함께 일했던 이들이었다. 그중 하나가 다가와 조용히 말했다. 형님, 잠깐 이야기 좀 하시죠. 진우는 웃으며 털모자를 벗고 말했다. 이젠 나한테 형님이라 부르지 마라. 여긴 내 구역이 아니고 내 손도 이제 주먹이 아니야. 그들의 방문 목적은 단순했다. 조직 내에서 갈등이 생겼고 중재가 필요하다는 것이었다. 과거 진우가 했던 방식처럼 잔혹하지 않게 말로 풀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요청이었다. 조직에 남아있는 옛 후배 중 한 명이 진우의 방식에 감명을 받아 그의 이름을 다시 꺼낸 것이었다. 진우는 잠시 말없이 서 있었다. 아내는 그를 바라보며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결국 그는 말했다. 이 싸움 진짜 마지막이다. 그 뒤론 어떤 부탁도 안 받을 거야. 며칠 뒤 그는 약속 장소로 나갔다. 도시 외곽의 낡은 창고. 양쪽 조직 인사들이 대치하고 있었고 분위기는 살벌했다. 진우는 가운데로 걸어나갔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다들 나 아시죠? 과거에 어떤 놈이었는지도. 근데 지금 내 말 잘 들어봐요. 이 자리 총도 칼도 없이 나왔다는 건 나한텐 더 이상 이 싸움이 무의미하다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침묵했다. 진우는 말을 이었다. 과거엔 내가 이기는 게 중요했어요. 근데 지금은 누가 더 오래 살아남느냐가 중요해요. 자식 얼굴 한 번 더 보려면 이 싸움 끝내야 해요. 그 말에 누군가 고개를 숙였다. 누군가는 눈을 피했고 결국 양측의 대표가 악수를 나누었다. 창고 안의 공기는 조금씩 누그러졌고 진우는 그 모습을 지켜보다가 천천히 돌아섰다. 그날 밤 시장 골목으로 돌아온 진우는 평소처럼 셔터를 내렸다. 아내가 끓인 된장국 냄새가 가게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고 아이 하나가 가게 문 앞에 와 웃으며 말했다. 할아버지, 내일도 또 올게요. 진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대답했다. 그래, 내일은 더 따뜻한 하루로 만들어보자. 그날 그의 다이어리엔 이렇게 적혔다. 싸움은 끝났다. 이제부터는 살리는 일만 남았다. 봄 기운이 퍼지던 어느 날 시장 한켠에 작은 벤치가 놓였다. 진우와 아내가 그 벤치에 앉아 아이스크림을 나눠 먹는 모습을 사람들은 익숙하게 바라보았다. 노부부가 함께 앉아 나누는 웃음은 그 어떤 청춘보다 따뜻했다. 진우는 요즘 매일 저녁이면 일기를 쓴다. 그날 있었던 일, 시장 아이들의 이야기, 아내의 미소와 장사에서 느낀 소소한 기쁨까지 그는 기록하며 정리했고 어느새 그 일기는 수백 장에 이르렀다. 어느 날 아내가 조용히 말했다. 여보, 그 글들 누가 보면 참 고맙다고 할 것 같아요. 그 말에 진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그는 일기의 일부를 정리해 동네 작은 인쇄소에 넘겼다. 제목은 단순했다. 주먹을 접고 손을 내밀다. 책은 시장 곳곳에 놓였고 아이들 손에도 학부모 손에도 하나씩 들어갔다. 어느 교사는 수업 시간에 그 글을 읽어주었고 몇몇 보호관찰관들은 교정, 시설 아이들에게 추천도서로 등록했다. 진우는 유명해지지 않았다. 다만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이야기로 전해졌을 뿐이었다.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말한다. 그분은 싸움을 잘했던 게 아니라 싸움을 끝낼 줄 알았던 분이었어요. 한때 어둠에 있었지만 누구보다 환한 사람으로 돌아왔지. 진우는 여전히 시장 한켠에서 옷을 접는다. 아이들이 장난을 치고 누군가는 조언을 구하고 누군가는 그저 지나가며 인사한다. 그의 손은 이제 주먹이 아닌 인생을 껴안는 손이 되었다. 그리고 매일 밤 그는 다이어리에 이렇게 남긴다. 오늘도 누군가의 마음을 지켜냈다. 나는 아직 싸우고 있다. 하지만 이 싸움은 이기는 대신 지키는 싸움이다. 진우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의 마음은 누군가의 오늘 안에서 여전히 살아 숨쉰다. 이제 우리는 묻는다. 당신 곁에 진우는 누구입니까? 그리고 당신은 누구의 진우가 되어줄 수 있습니까? 진우의 전설은 그렇게 조용히 이어진다. 말없이 따뜻하게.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따뜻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이 이야기를 더 멀리 퍼지게 합니다. 감사합니다.